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메시지를 확인하고 전화를 걸기 위해 사용하는 휴대폰. 우리 일상을 편리하게 해주는데 많은 이점이 있는 휴대폰이지만 편리한 만큼 생각보다 조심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냥 기분이 좀 상하는 불편함 정도이면 그래도 괜찮을 수 있지만 금전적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당한 불편함이라면 미리 알고 무조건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무엇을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접하기 어려운 노년층 분들의 경우는 더 자주 필요한 정보를 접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안내드릴 내용은 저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으로 많은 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드리려 합니다. 꼭 확인하시고 가족분들에게도 미리 알려주시고 피해 입으시는 일 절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궁금하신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 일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연락을 받게 됩니다. 가족, 친구, 지인 등 아는 사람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될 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문자나 전화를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택배, 음식 배달 등 배송 관련 문자나 전화가 올 때도 있고 주차 문제로 연락을 받게 될 때도 있습니다. 회사 또는 거래처의 급한 용무로 인해 받게 되는 연락도 있는데요. 이처럼 현실적으로 처음 보는 전화번호를 아예 받지 않고 지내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계하고 조심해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 늘 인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안내드릴 영상의 내용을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급증하고 있는 피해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적으로 모르는 전화번호를 아예 받지 않는 것이 어려움이 있는데요. 최근 신용카드 배송 관련 보이스피싱 유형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발급받으면 며칠 뒤에 배달원분을 통해서 전달받게 됩니다. 그때 전혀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받고 신용카드 배송 관련 내용을 전달받게 됩니다. 누구나 별 의심 없이 받아왔던 전화일 수 있는데요. 사람들이 익숙해서 경계심을 늦추는 마음을 악용하여 벌어지고 있는 금융사기 범죄이니 다음 내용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고객님께서 발급 신청하신 카드가 배송될 거라고 말합니다.
카드 발급 신청을 한 적이 없으니 이런 전화를 받으면 당황스럽고 동시에 덜컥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발급 신청을 한 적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배송원은 본인은 카드 배송만 할 뿐이지 발급 관련 내용은 잘 모르기 때문에 직접 고객님께서 카드사에 전화하셔서 발급 취소 신청 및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다면서 카드사 전화번호를 알려줍니다. 이렇게 통화가 종료된 후 배송원이 알려준 카드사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별다른 의심 없이 전화를 할 수 있는데요. 이는 진짜 카드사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아니라 가짜 카드사 번호입니다. 전화를 받는 사람은 진짜 카드사 직원이 아니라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탈취해서 불법 대출 등 금융범죄를 일으키는 보이스피싱 일당입니다. 전화를 걸면 고객님의 명의가 도용되어 불법 카드 발급 신청이 이루어진 것 같다면서 카드 발급 취소 절차를 위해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이렇게 탈취한 개인의 중요한 정보를 악용해서 불법 휴대폰 개통, 대출 실행 등 막대한 금전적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유형의 모르는 전화를 받게 되셨을 때는 내 명의가 도용된 것 아닌가라는 생각에 급한 마음이 드실 수는 있겠지만 더 큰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급한 마음에 알려준 번호로 절대 전화를 걸면 안 됩니다. 정말 내 명의로 카드가 발급된 것이 맞는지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고 안전하게 확인하고 싶다면 발급된 카드사 대표 전화번호를 직접 검색하거나 확인한 후 그 번호로 전화를 걸어야 합니다. 어르신분들은 이런 전화를 받으시면 크게 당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형 사기 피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녀분들께서 미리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절대 여보세요 라고 말하면 안 되는 이 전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보통 전화를 받을 때 가장 먼저 습관처럼 하는 말이 여보세요입니다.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아는 번호로 전화가 와도 처음 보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도 여보세요 라고 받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당연하게 말했던 여보세요 라는 짧은 말도 항상 경계하면서 조심해야 합니다. 살면서 이런 전화 한 번쯤 받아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전화입니다. 몇 초간 정적이 흐를 때 여보세요, 누구세요를 반복해서 말하게 될 때가 있죠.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도 늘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이런 피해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 우리 삶이 많이 편리해진 것도 있지만 좋은 기술을 범죄에 악용하는 사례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다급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자녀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납치를 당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전화를 어느 날 갑자기 받게 된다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의심하기보다는 어떻게 빨리 안전하게 자녀를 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 급하게 돈을 마련하기 위해 이 은행 저 은행에서 어렵게 예금해둔 돈을 인출 및 송금합니다. 그런데 이는 진짜 자녀 목소리가 아니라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가짜 목소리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수법으로 수백만 원부터 수천만 원에 이르는 피해를 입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모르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인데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경우 경계하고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기 전에는 사람의 음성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녹화 분량이 필요했지만 에이아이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한 요즘은 단 삼 초 분량의 음성 파일만 있어도 목소리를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알고 있고 많이 노출되어 있는 유명인들의 목소리가 아닌 일반 사람들의 목소리도 충분히 복제하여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도용한 범죄에 사용되고 있는 딥보이스는 인공지능 기술로 정교하게 특정 사람의 목소리를 똑같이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딥보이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보이스피싱 범죄에도 악용되고 있다는 것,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가족에게 전화가 오더라도 지금 당장 급하다라는 식으로 긴박한 상황을 연출하며 돈을 요구할 경우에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한 번쯤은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꼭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 간 서로 이런 상황을 대비하여 서로만 알 수 있는 비밀 암호 등을 정하는 것도 범죄 피해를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오늘 영상의 내용일 수 있는데요. 계속 진화하고 변화하는 사기 유형이 많아지고 있으니 오늘 안내드린 범죄 유형도 꼭 기억하셨다가 혹시라도 이런 전화가 온다면 꼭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